아, 또 그거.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심하다. 눈물도 나오는데? 괜찮니?
1층입니다.
애기가 아니라.
눈 괜찮아?
어?
눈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도
가서 이상이 없어.
이렇게 편안해 보이지?
사진 있지?
응.
오동이요.
오동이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이거 눈이 결막염인 것 같아가지고.
오동아. 또 물어보고 있던가?
일단 화장실 간대?
엄마가 뭐 물어보라 어, 그럼. 근데 냉방을 거의 안 틀었는데 이러는 경우는 뭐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보통은 근데 얘네들이 그 7월 2일 날 목욕했다 했잖아요.
네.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면역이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면역이 떨어져서.
예. 그래서 고양이들은 웬만하면은 목욕은 안 시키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닌 한.
모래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모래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는데 모래 바뀐 적이 있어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없어요.
네, 항상.
그러면은 아마 그런 거는 없을 거고 대부분 허피스성 결막염, 예, 이지 싶습니다.
아,
모래 때문에 그러는 경우는 간혹 가다가 이제 모래가 자기 몸에 안 맞거나 내지는 모래를 통갈이를 한 지가 좀 오래됐거나 하면은 모래가 오염됐을 때 이럴 수는 있겠지만, 예, 아마 최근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나 봐요. 괜찮아, 괜찮아. 주사만 후딱 맞고 가는 거야. 알았지? 옳지, 괜찮아. 괜찮아. 무섭지? 괜찮아. 요거만 후딱 맞고 가자.
왜 얌전하네.
어이구 잘했어. 이것도 바르자잉.
괜찮은가 본데?
오늘은 요 부분 안 만지게 조심 좀 해주시고요.
네.
네.
여기 다 털로 모낭으로 흡수가 돼가지고 약효가 한 달 동안 갈 겁니다. 먹는 약은 맛있는 간식에 타가지고 주시면 되고요.
네.
그 안약 하나 드리고 그거는 얘 증상 있을 때 하루에 2번씩 떨어뜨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지어드릴게요.
네.
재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을 좀 넉넉히 드렸어요. 3일 정도만 먹이시고 남는 약은 비상약으로 두셨다가 나중에 또 똑같은 증상이 있을 때 먹이시고, 요것도 안약도 한번 개봉하면 한 2달 정도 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요것도 상비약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루에 두 번 아무 때나 넣으면 돼요.
보통은 아침, 저녁 요렇게 약 먹일 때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네.
약은 내일부터 먹여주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인 것 같아.
야, 이러다가, 어머, 어머.
어.
이러다가 길고양이 만나면 웃기겠다.
아, 웃기겠다. 여기 차가 소음이 좀 심해서.
지금 당황했나봐.
응. 얼굴이 여기 맨 사람은 안 보이니까 봤어.
막 파는데, 바닥을?
그냥 숨으려고 하는 것 같아. 아니면 나 얼굴 막 비비진 않지?
어.
응.
그러니까 걔 투명한 거, 그것도 못 하잖아.
그러니까, 맞아. 근데 병원에 올 땐 투명한 게 나은 것 같아.
눈이 빨갛긴 하네. 응.
그랬나.
어, 또 그래.
정말?
어, 심해, 심해.
정말?
입을 엄청.
차가 가까워졌어.
어, 또 그래.
정말?
어, 어,
<laughs> 말하는 게 더 웃겨. 오동이한테 막 정말?
어, 또 그래. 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기저귀 보여주고 강아지 보여주는 건 똑같이 없는 것 같아.
괜찮아. 하긴 얘는 애기 때부터 우리 집에서 안전하게 자랐으니 밖에 있는.
근데 보통 애기 때부터 자라지 않아, 집에서?
아, 그치.
공주님.
얘가 유독 겁이 많은.
이 길고양이들 어떻게 나비도 못생겼어.
나 황이래. 화성아 다 왔다.
아, 귀여워. 야, 귀여워.
굉장히 화났어 지금.
맞은가요?